주장전나 좋은 기업은 안녕하세요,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지주사 LS 정말 엄청난 기업이죠. 보면 일봉에서 강하게 올려주고 살짝 눌려준 요 부분이 되는데, LS는 보면 그 인공지능 뭐 AI 관련주가 되는, 그 다음에 신재생 관련주도 복합적으로 느낌 하니까네 소울이 막 전해지는 그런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. 그래서 자 보면 결국에는 좋은 기업은 막 올라오더라. 그래서 자 어둡다고 이렇게 불평하는 대신에 차라리 촛불 하나를 켜라. 촛불. 이게 중국 속담인데요. 어둡다고 불평. 주가 하락할 때도 어둡다고 불평할 바에는 촛불 하나 뭘까요? 기업에 대해서 조금 더 공부해라. 그런 부분이 되겠죠, 보면. 야, 근데 LS가 싸긴 쌌어요, 보면. 그래서 KOC 전기 51% 지분 인수했고 북미 시장을 공략하는 요런 어떤 모습. 그래서 자은이 형 대단한 형이죠. 그래서 LS그룹의 계열사 LS 일렉트릭이 변압기 생산기업 KOC 전기 지분 51%를 592억 원에 인수했다. 보면 초고압 변압기, 전기 없이 못 살죠. 그래서 전기 관련주, 부품주가 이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, 보면. 그래서 초고압 변압기 물량을 확보해서 북미 시장의 공급 부족에 대응하기 위해서, 야, 이거 막 수요가 막 폭발적으로 막 증가되나 봐. 그래서 항상 좀 시장에서 그동안 좀 많이 소외받았던 종목이 이게 LS가 옛날에 좀 많이 소외받았거든요. 야, 근데 이게 한 방 터지니까 이렇게 가네. <laughs> 정말 이렇게 갈 줄 꿈에도 생각 못했던. 이렇게 막 가죠, 보면. 그래서 우리 그 LS가 결국에는 한 방 터지면 굉장히 세게 터지. 옛날에 이렇게 3만원 가던 게 막 14만원까지 막 가는. 요즘엔 뭐 분위기가 나쁘지 않습니다. 저점을 계속적으로 이렇게 들어 올려주면서 이 바닥선이거든요. 굉장히 좀 바닥선과 바닥선, 요런 바닥선인데 여기에서 다시 turnaround 되는 요런 모습. 그래서 LS, 그러니까 뭐 좀 그 요즘에 좀 항상 그 평소에 좀 공부를 해야 됩니다. 평소에 좀 공부를 해야 되는데, 저도 좀 나름대로 꾸준히 하고 있지만 좀 그래도 조금 약간 정말 좁쌀만큼 좀 그래도 또 나아지는 게 아닌가, 그런 어떤 희망을 갖고 주식을 하는 거죠, 보면. 그래서 뭐 힘들 때는 또 뭐 투자의 대가의 얘기를 또 들으면서 또 힘을 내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이 벤자민 그레엄 형이 얘기했던 이 부분이 맞습니다. 투자는 IQ, 뭐 통찰력 혹은 기법의 문제가 아니라 원칙과 태도의 문제다 보면. 그렇죠. 원칙을 잘 지키면 이렇게 좀 잘 되죠 보면. 그리고 보유 종목을 남들에게 자랑하고 싶을 때야말로 매도가 가까워져도 그렇죠. <laughs> 이런 부분도 또 중요하겠고, 멍거 형이 얘기했던 요죠. 그래서 멍거 형이 천재죠 보면. 자, 지능적인 멍거 형이 근데 저기 지구별을 떠났죠 보면. 좀 안타까운 일인데 아무튼 그렇게 갑자기 가시더라고요. 그래서 멍거 형 얘기가 참 좋은 얘기가 많았습니다. 또 저에게 많이 도움이 됐던 게 어제보다 더 현명하자, 이게 참 마음에 와닿더라고요. 그래서 지능적인 투자는 모두 가치 투자입니다. 지불하는 가격보다 얻는 가치가 더 많기 때문이죠. 그래서 몇몇 훌륭한 기업을 찾아내서 끈질기게 보유하는 투자 방식. 이건 투자 멍거형만의 기법이고 소액 투자자는 또 다른 방식을 택해야 되는 겁니다. 보면. 우리 같은 소액 투자자는 꾸준히 좀 이렇게 수익률을 모아가는 그런 전략이 좀 맞겠죠. 그래서 LS 일렉트리는 이날 이사를 열고 이렇게 인수했다. KOC 전기는 지난해 매출이 935억 원, 영업이익이 81억 원을 기록해서 전년 대비 매출이 37% 증가했다고 이렇게. 그래서 LS그룹은 LS전선과 LS일렉트리 전력 분야의 계열사를 갖고 있고, LS일렉트리는 변압기를 제외한 전력기기와 자동화 솔루션 사업 비중을 높이는, 그래서 변압기 전문 KOC 전기를 인수해서 사업 포트폴리오로 다각하게 뭐 이렇게 또 얘기해주고 있죠 보면. 예, 그렇게 해서 뭐 LS에 대한 부분 날로 또 이렇게 시장에 조명받으면서 추세를 만들어가는 요런 어떤 기업, 좀 이렇게 좀 장기 투자하는 그런 게 좀 많이 필요하죠 보면. 그래서 결국에 LS를 보면서 결국 좀 그 좋은 기업을 이렇게 좀 오래 갖고 있는 거, 이런 게 또 중요한 그런 점을 좀 배우게 되네요. 항상 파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뿅.